최근에 조선일보 기사에 문정부 최악의 가뭄 예고에도 보를 열어서 광주 시민 사십 일치 물을 없앴다 이런 기사 혹시 보셨습니까?
아마 그 부분은 보를 최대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가뭄 해소에 도움이 된다라고 했습니다.
은유적으로 기사를 썼다는 뜻입니까? 기사 자체가 가짜 뉴스가 된 셈이죠. 동의하세요? 어, 기후위기 탄소 중립 중요한 문제입니다만은 이 재난에 대한 대응 태세가 대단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환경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. 지난달 삼 일 광주에 오셨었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, 동구에 있는 용현정수장 방문하셨는데 광주 시민의 식수원이 이 섬진강 유역의 동복댐과 주암댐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 거죠.
네.
최근에 조선일보 기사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 일자입니다. 문정부 최악의 가뭄 예고에도 보를 열어서 광주 시민 사십 일치 물을 없앴다 이런 기사 혹시 보셨습니까?
네, 예, 좀, 좀 봤습니다.
이 기사에서 이 문재인 정부의 사대강 보호 해체 결정이 비상식적인 물정책 때문에 호남권을 덮친 가뭄의 피해를 더 키웠다고 분석했는데 동의하십니까?
사실 보라고 하는 게 이제 물그릇이잖아요. 물그릇을 확보해서 가뭄을 예방하고 해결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런데 이 기사 내용을 보면 광주광역시의 시민 백사십육만 명의 식수 공급을 하는 영산강에서 천오백육십만 톤의 물이 손실됐고 그래서 광주 시민이 사십 일간 쓸 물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. 동의하셔요?
아마 그 부분은 보를 최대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가뭄 해소에 도움이 된다 하는 그런 측면으로 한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
은유적으로 기사를 썼다는 뜻입니까?
아니요, 그거는 아니고요. 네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
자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주 시민의 식수 공급원은 영산강 수계가 아니죠.
그렇죠. 영산강 수계는 아니고 섬진강 수계에서 네.
섬진강 수계입니다. 기사 자체가 가짜 뉴스가 된 셈이죠. 동의하세요?
아, 그 부분은 아마 보를 얘기를 하느라고 그랬지 않았을까. 근데 그 부분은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잘못된 기사죠. 이 광주 시민의 식수를 공급한 거는 섬진강 수계인 주암호의 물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네, 동복댐하고. 예.
이게 물 부족 사태가 장기화되면서, 어, 영산강 하천수도 식수로 좀 쓸 수 있도록 끌어당겨서 쓰자고 한 거는 지난 삼월 달에 이제 시행이 된 거죠.
네, 그래서 그 용현 정수장으로 해서 지금 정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이천이십일 년 영산강 죽산보 해체나 승촌보의 상시 개방하고는 광주 식수 부족 사태와는 전혀 별개의 문제인 것입니다. 맞죠?
근데 아까 보를 좀 확대를 예, 좀 더 자세히 살펴야 됩니다.
사실관계는 그렇다는 거예요. 정부가 정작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게 아니고 엉뚱한 지금 처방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시민들의 지적이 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애꿎은 사대강 보호 해체나 개방 결정을 기후위기로 인한 가뭄과 연결해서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거예요. 오히려 광주시 전체 상수도관에서 이십 년 이상 노후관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, 삼십 년 이상 노후관이 십팔 점 이 퍼센트예요. 이십 년 넘은 노후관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서 새어나가는 물을 막는 것이 첫째죠.
그 부분도 큰 역할을 합니다.
동의하시죠?
예.
그러니까 광주시가 한 해 새는 물이 연간 천만 톤에 이른다고 하는데, 그러니까 노후관 교체가 우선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것이고요. 장관님께서 광주에 오셨을 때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 지원 대상이 시군으로 제한돼서 특광역시로 확대해달라는 광주시의 요청이 있었죠.
네, 있었습니다.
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한 말씀해 주세요.
네, 그 부분은 지금 현재 추진 중인 지방 상수도 현대화 사업에서는 사실 특광역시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광주에 다녀갔을 때 그때 그런 제안을 했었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번에 저희가 광주 전남 지역의 그 중장기 대책을 마련을 하고 초안을 발표를 했었는데요. 거기에도 보면 그 현대화 사업이 들어가 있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러니까 환경부는 적극 나서겠다는 의지가 있는데 지금 기재부가 예산 부담을 이유로 질질 끌고 있는 거 맞죠?
예. 특광역시 포함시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예산 당국하고 이제 협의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.
기재부와 잘 협조를 이끌어내셔서 재난 대응하는 것이 더 첫 번째 아니겠어요? 우선 재난을 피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가뭄의 문제 적극적으로 좀 대처해 주시길 바라고요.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난해부터 이제 물 부족 또 가뭄 문제 대응을 위해서 선제적인 용수 확보가 대단히 중요해지게 됐습니다. 저는 해수 담수화 사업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줄곧 지적을 해왔는데요.
네.
환경부와 국가물관리위원회 그리고 광주과기원 전문가들과 간담회도 열었었죠. 이 물전략 실천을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바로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대응 전략을 내놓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운 게 이 가뭄 대책입니다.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기후위기 때문에 벚꽃 전선을 따라서 이러한 이상기후가 이어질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서 가뭄과 홍수는 우리들에게 이제 늘상 반복되는 심각한 재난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지금 또 강릉의 산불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 이 오십 년 만에 찾아온 가뭄을 이번에 특별히 발생한 이례적 현상으로 치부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. 이제부터라도 정부가 지금의 어떤 기후위기 상황을 항구적인 위기 상황으로 대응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. 재난 대응 역시 백 년 만에 한번 발생할 수 있는 정도의 재난 대응 체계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해수 담수화 사업하고 water grid 사업을 병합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우리나라가 현재는 물 부족 국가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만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장점을 잘 활용하면 물 부족 문제는 우리가 전혀 걱정할 문제가 아닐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. 삼면이 바다인데 물 부족 문제로 우리가 심각한 위기에 빠지면 되겠습니까? 저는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과학기술이 충분히 이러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환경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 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광역 smart water grid 구축과 해수 담수화 사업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반드시 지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이제 국가적 스트레스가 될 대한민국의 물 부족 사태 반드시 환경부에서 나서서 해결해
예, 일 분 더 주세요. 예.
네, 그렇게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존경하는 우리 이용빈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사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이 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기후위기라고 하는 극한 가뭄 시에 지금 사대강 보에 담을 수 있는 용수양이 약 육억 삼천만 톤이 됩니다. 보통 그 취양수장에도 공급을 하고 있고 지하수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비상용수로서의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 보라고 하는 부분이 물그릇을 확보해서 가뭄도 예방하고 해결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어떠한 그 가뭄 대책의 일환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의원님 말씀하신 해수 담수화 부분하고 관련해서는 지금 해수 담수화 사업은 중장기 대책을 발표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영산강, 섬진강 중장기 가뭄 대책 안에 보면 해수 담수화 사업으로 하루 십오만 톤 규모로 이렇게 지금 계획을 해놨습니다. 근데 앞으로 이 해수, 해수 담수화 사업 추진을 위해서 지금 관계 기관하고 적극적으로 어, 협의해 나가겠고, 아까 말씀하신 그 smart water grid 사업 이 부분하고 관련해서도 사실 현재 중장기 가뭄 대책 안에 보면 말 그대로 좀 소규모의 그런 비슷한 개념의 water grid의 개념이 들어있기는 합니다만 말씀하신 그러한 smart water grid 사업 이 부분을 좀 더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좀 추진하는 방향을 한번 검토를 하겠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.